안녕하세요, 조슈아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번에 삼십만 원짜리 카렌스에 어, 후방 감지 센서를 어, 장착하는 영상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룸미러형 후방 감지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기능도 있다고 해서 구입을 했는데 오늘 한번 장착해서 어, 그 성능이 어떤지 한번 어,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리에서 주문한 지 약 한 달 가까이 걸린 것 같아요. 음, 후방 카메라가 어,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고 연결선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룸미러가 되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어, 이렇게 분할 화면이 액정이 들어가 있어요. 어, 근데 일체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카메라가 예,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전방, 이렇게 했을 때 전방 촬영, 그 다음에 이걸로는 후방 촬영이 되겠습니다. 어, 십이 볼트, 어, 오 볼트가 되겠죠. 어, 십이 볼트, 어, 인풋 디씨 십이 볼트, 아웃풋 오 볼트 변환 잭이 있습니다. 전원 케이블이 되겠고요. 그리고 기존의 룸미러에, 어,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예, 룸미러에 고정할 수 있는 고무, 어, 탄력 고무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설명서인데 굳이 뭐 번역기를 돌리지 않아도, 어, 설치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가져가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어.
이를 딱 지어야 돼. 아, 여기도 렌즈 지어야 돼. 블랙박스 자체도 렌즈 거네. 그리고, 아,
네, 오늘은 이렇게 룸미러형 후방 카메라를 설치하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노 디바이스. 음,
어, 블랙박스 기능도 있긴 한데 약간 어, 용량이 부족하네요.
날짜가, 아, 한 번만 맞춰 봐봐. 음.
그러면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뭐 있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